안녕하세요. 저는 시공조아라는 인테리어 회사에 다니고 있는 손승한이라고 합니다. 이 일을 접한 지는 4년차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상업공간부터 시작해서 주거공간, 전시공간까지 여러 많은 분야의 디자인부터 시공까지 하고 있는 회사고요. 제가 맡은 일은 현장 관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 관리의 업무로는 일단 공사 시작부터 끝까지 공사의 모든 업무를 총괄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설계실하고 클라이언트와의 그 미팅을 통해서 도면이 나오고 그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그런 방향성을 잡아서 그 도면화된 그 공간을 제가 실제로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 소장의 업무로는 대체적으로 크게 현장에 대해서 조금 뭔가 진행 정도를 더 예측을 빨리 해서 여러 변수를 잘 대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현장 소장의 업무입니다. 저희과 특성상 실무 능력이 중요시 되는데요. 컴퓨터 그래픽이라든지 가구 수업이 제가 현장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 같아요. 학교에서 운영되었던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됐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선배들이 면접 과정을 어떻게 준비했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다가가는 접근 방식을 알게 되어서 저는 보다 좀 더 쉽게 취업의 문턱을 넘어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학년에서부터 3학년까지 다 공통된 아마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설계, 시공 둘 중 하나를 꼭 선택해서 가시려고 하지 마시고 설계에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현장 운영 방식인 시공도 필요하고요. 시공을 가시려고 하시면은 설계 쪽 측면의 도면 이해 방식이나 디자인 해석 능력 방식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좀 선택하지 마시고요. 두 과목 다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보다 취업을 딱 나왔을 때 적응하기 좀 편하게 좀 그리고 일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두 가지 능력이 다 필요하시다는 거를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직업은 일단 연륜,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자신의 가치가 좀 높아지는 그 직업이다 보니까 자부심 가지고 꼭 열심히 공부하시고 나중에 꼭 같은 필드에서 만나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